자, 오늘도 어김없이 찾아온 우리가 몰랐던 새로운 강원도 이야기. 이번 이야기는 바로바로 기네스북에 관한 이야기 되시겠다. 기네스북이 뭐냐고? 기네스북은 세계 최고의 기록들 모아서 발간하는 책인데 우리나라도 이 책에 많은 기록들이 올라있다는 사실 알고 있었는가? 좋다. 그럼 예를 들어주지. Do you know 강남스타일? 바로 싸이의 강남스타일이 기네스북에 등재되어 있는데 유튜브 최다 동영상 조회 십억 조회를 기록한 첫 동영상으로 기록되어 있다. 강남스타일이 나온 지도 벌써 십 년이 지났다는 게 더 충격이지만 그 밖에도 가장 많은 콘서트를 개최한 기록으로 가수 하춘화가 기록되어 있으며 얼마 전 서거하신 송해 선생님도 한 프로그램을 한 사람이 최장기간 진행한 내용으로 당당히 기네스북에 기록되어 있으시다. 그렇다면 과연 우리 강원도도 이 기네스북에 올라있는 기록이 있을까? 라는 궁금증이 생기는데 어디 한번 알아볼까나요? 어떤 것이 바다이고 어떤 것이 역입니까? 정동진역.
아침 해가 빛나는 끝
Nope.
끝이 없는 바닷가.
바로 옆에 역이 있다면 믿을 수 있겠는가? 그런데 그것이 실제로 일어났습니다. 바로 강원도 강릉의 정동진역. 사실 라떼는 그 드라마 모래시계 하면 바로 나왔는데 정동진역은 세계에서 바다와 가장 가까운 역으로 기네스북에 올라있다. 기차를 타고 달리며 바로 눈앞에 보이는 바다는 너무너무 아름답고 신라시대에는 임금이 사해여왕에게 친히 제사를 지내던 곳이었는데 요즘에도 새해에는 해돋이를 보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찾는 건 말 안 해도 알겠지? 아! 그리고 한 가지 더! 이 정동진이란 이름, 한양의 광화문에서 정동 쪽에 있는 나루터가 있는 마을이라는 뜻이라고 해. 가슴이 울적하고 답답할 때 서울에서 정동진까지 가는 케이티엑스가 있다고 하니 해안 열차 타고 우울한 마음을 한번 날려보는 건 어떨까? 그리고 알다시피 동해안에는 맛있는 해산물이 한가득하다고. 마치 바다 위를 달리는 착각을 불러일으키는 정동진역이었습니다. 깜짝 놀랐다. 진짜가 아니었어? 평화의 댐 트릭아트. 그 외 요즘 유행하는 이런 말 있잖아. 잘 찍은 사진은 그림 같다. 잘 그린 그림은 사진 같다. 맞아. 그림을 너무 잘 그리면 보통 사진 같다고 칭찬을 하는데 뭐 어떻게 보면 극사실주의 그림의 범주에 들 수 있겠지. 이런 사실적인 그림에 약간의 트릭을 섞은 트릭아트 그림들이 또 요즘 그렇게 핫하다고 하더라고. 완전 신기하지? 이러한 트릭아트가 우리 강원도에도 있다는 사실 알고 있었음? 그것도 기네스북에 등록된 트릭아트라는 사실. 바로 평화의 댐에 있는 통일로 나가는 문이라는 작품이 세계에서 가장 큰 트릭아트로 기네스북에 올라있지. 평화의 댐 안정성 강화를 위해 콘크리트 보강 작업을 했었는데 바로 이때 현직 화가 이십 명이 투입되어 약 삼 개월간 그림을 그렸다고 해. 댐 본체가 성벽처럼 보이게 하고 벽면 중앙에 하천물이 남과 북으로 자유롭게 흐르는 것과 같은 착각을 일으키는 초대형 트릭아트 벽화를 그렸지. 높이 구십오 미터, 폭 육십 미터의 초대형 크기로 제작되었어. 기존 중국 난징에 있는 기네스 기록보다 무려 일 점 팔 배 이상 큰 규모로 기네스북에 올랐는데 추가로 벽화 속에 수달, 백조, 비둘기 등을 찾아보는 숨은 그림 찾기를 해보는 재미도 있다고. 최근에는 아이티 기술을 활용해서 벽화와 연계한 에이아르 체험도 가능하다고 하니 꼭 한번 찾아가서 체험해보는 것도 추천해. 세계 진출을 목표로 한국 최고 기록 케이알아이 한국기록원. 세계 기네스북에는 아직 오르지 못했지만 국내 최고 기록 공식 인증을 받는 강원도의 자랑거리도 몇 가지 알아볼까? 우선 진기명기 부분에서 태백시에 가장 많은 사람이 참여한 눈싸움 기록이 있어. 이천십 년 태백산 눈축제 특별행사로 무려 오천삼백팔십칠 명이 단체로 눈싸움을 진행했는데 완전 겨울왕국 저리 가라였다고. 그리고 이천십육 년 평창 휘닉스파크에는 해발 천오십 미터 정상의 야외 영화관이 설치되어 가장 높은 곳에 설치된 야외 영화관 기록을 가지고 있으며 양구에는 가장 비싼 해시계로 순금 사 점 삼 킬로그램을 사용, 지름 사 미터, 높이 이 미터의 양구일구가 등재되어 있어. 그리고 이천십칠 년 횡성에서는 강원도민체육대회를 맞이해서 단일 장소 최다 인원 릴레이 허그가 기록되었는데 무려 이천십팔 명이 서로 온기를 주고받았다고 해. 강원도의 따뜻한 온정이 느껴지지 않아? 지금까지 강원도 기네스북 이야기를 해봤는데 우리 대한민국에, 그것도 강원도에서 세계 최고의 기록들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이 정말 놀랍지 않아? 앞으로 다가올 미래에도 세상을 놀라게 할 수 있는 우리 강원도의 더욱 재미있는 기록들이 계속되기를 기대하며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다음 이 시간에도 더욱 재미있고 유익한 강원도 이야기로 찾아옵니다. 그럼 안녕!